안녕하세요 여러분, 방구석 부시맨입니다. 오늘 리뷰해볼 제품은 샤오미 전동드릴입니다. 이 제품은 정말 좋은 제품입니다. 어, 너무 마음에 들어요. 구매를 고민하시는 분들은 음, 그냥 주문하셔도 후회하지 않을 것 같습니다. 자, 구성품 먼저 보여드릴게요. 와, 이거 정말 샤오미 디자인 정말 미쳤습니다. 디자인의 샤오미라고 봐도 될 것 같아요. 여기서 꺼낸 게 지금 요거 하나입니다. 바로 제품을 보관할 수 있는 그런 가방이에요. 어, 가방 디자인도 정말 깔끔하고 엄청나게 고급스럽다는 아니지만 어쨌든 충분히 보관할 수 있다는 게, 어, 아주 좋은 장점인 것 같습니다. 어, 한 가지 단점으로는 가방을 들고 다닐 수 있는, 어, 손잡이 같은 게 따로 없어요. 그냥 이렇게 들고 다녀야 되는 겁니다. 그래서 요거 하나만은 약간 단점이라고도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아무래도 전동 드릴이다 보니까 실질적으로 좀 무게는 나가요. 그 며칠 전에 리뷰를 해봤던 샤오미 와우스틱보다는 훨씬 더 무겁습니다. 좀 이따 무게까지도 한번 재볼게요. 한번 열어보겠습니다. 야, 정말 깔끔합니다. 요게 본품이고 요거는 본품 앞에 꼽는 비트가 들어있는, 어, 박스입니다. 열두 개의 비트가 있습니다. 어, 그래서 요거는 연장 비트인데요. 어, 요 앞에가 대가리가 두껍다 보니까 이 친구가 앞에가 안 들어갈 것 같을 때는 요 연장 비트를 활용을 해서 쓰는 겁니다. 그리고 요 본품을 빼고 나면은 요거는 충전용 유에스비 C 타입 잭입니다. 근데 요건 일반적으로, 어, 아이폰 쓰시는 분들은 당연히 요게 필요하시겠지만 갤럭시 쓰시는 분들은 딱히 필요가 없을 것 같아요. 어차피 갤럭시 거랑 똑같이 맞기 때문에. 예, 그럼 일단 요거 제품을 다시 한번 자세히 보여드릴게요. 자, 자, 집중! 제품 외관 먼저 보여드리겠습니다. 어, 색상은 거의 블랙에 가까운 아주 진한 그레이예요. 그리고 이 색상 감각은 지금 영상으로 보시다시피, 어, 광이 아예 없진 않은데 거의 무광에 가까운 유광입니다. 굉장히 고급스러워요. 근데, 어, 요 재질은 굉장히 고급스럽지만 스크래치는 많이 날 것 같아요. 그래서 이렇게 가죽이나 이런 곳에서는 그냥 툭 던져도 되겠지만 일반적으로, 어, 우리 집에서 쓰는 현관이나 화장실 같은 타일바닥 위에서는 이 친구가 스크래치가 좀 날 것 같으니까 유의해서 쓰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어, 그래서 하나하나 살펴보겠습니다. 이 앞에는, 어, 드릴링 비트를 꼽는 비트 연결부가 있고요. 그래서 이 주변으로는 엘이디가 있습니다. 며칠 전에 리뷰해봤던 샤오미 와우스틱과 동일한 거죠. 눌러보겠습니다. 엘이디가 들어오죠. 그래서 요거는 일반적인 전동드릴과 똑같이, 어, 스위치가 있고요. 뒤쪽에는, 어, 방향 조절을 통해서 어떻게 쓸 건지 확인할 수 있습니다. 지금 여기 가만 보면 살짝 회색깔 조절부가 있는데요. 요게 가운데 점에 있으면 그냥 꺼진 상태입니다. 눌러도 엘이디만 켜지고 회전은 되지 않습니다. 요걸 오른쪽으로 돌리면 오른쪽으로 돌아가는 거니까 일반적인 피스 방향에서는 안으로 들어가는 겁니다. 마찬가지로 왼쪽으로 돌리면 왼쪽으로 돌아가니까 피스가 빠지는 방향입니다. 예, 아주 직관적이고 심플합니다. 실질적으로 기능이 요게 끝이에요. 또 하부에는, 어, 충전용 유에스비 C 타입 포트가 있습니다. 어, 요거는 충전하는 곳이고 그 밑에는 충전 상태를 표시해주는 엘이디 창이 있습니다. 이제 제품 리뷰는, 기능 리뷰는 이게 끝인 것 같고요. 자, 자, 집중! 크기는 딱 굉장히 작아요. 제 손바닥이랑 비교를 한번 해볼게요. 제 손이 그렇게 남자치고도 큰 손, 크진 않은데 보면은 제 손바닥보다 아주 약간 더 크고 손보다는 한참 작습니다. 아까 정확히 자로, 줄자로 재보니까 가로는 십이 점 오 센티미터, 세로는 십삼 센티미터입니다. 근데 아무래도 이 제품이 전동 드릴이다 보니까 무게는 조금 나가요. 무게 한번 재보겠습니다. 예, 삼백팔십 그램 딱 나왔습니다. 자, 자, 집중! <clears throat> 네, 제품 본연의 기능에 대하여 말씀드리겠습니다. 이 제품의 스펙상 회전력은 오 뉴턴미터예요. 얼마 전 리뷰했던 샤오미 와우스틱의 회전력이 영 점 일오 뉴턴미터니까 그 제품의 삼십삼 배 정도의 회전력이라고 볼 수 있겠네요. 일단 뉴턴미터의 크기는 회전축에서 일 미터 정도 이격된 곳에서 일 뉴턴의 힘을 발휘할 수 있다는 의미입니다. 그리고 일 뉴턴은 일 킬로그램의 물체를 일 초당 일 미터의 가속을 내게 만들 수 있다는 힘이란 의미입니다. 잘 모르시겠죠? 저도 잘 몰라요. 그냥 가정용으로 쓰기엔 충분히 힘이 좋다는 이야기입니다. 자, 바로 보여드리겠습니다. 저희가 일반적으로 생활을 하다 보면은 어느 곳에든 이런 피스를 박아서 물건을 걸어놓거나 하는 등의 용도로 쓸 수 있습니다. 근데, 어, 전동 드릴 같은 게 없, 없는 경우에는 실질적으로 박기가 굉장히 어려운 상황이에요. 지금 요것도 제가 샤오미 전동 드릴을 이용해서 박은 피스인데요. 그 옆에다가 하나 새로 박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전동 드릴과 피스를 준비했습니다. 자, 피스를 여기 위치를 설, 설, 잡고요. 전동 드릴을 통해서 자, 박기 시작합니다. 정말 몇 초 걸리지도 않았습니다. 바로 이렇게 잘 박힙니다. 어, 오 뉴턴미터의 회전력은 우리가 생각하는 것보다 상당히 강한 것 같습니다. 저희가 일상생활을 하다 보면 이런 가구 같은 거를 주문받아서 사는 경우가 생기는데요. 이럴 때 이런 전동 드릴이 없다면 이런 드라이버를 이용해서 조립을 해야 되는데요. 진짜 노가다이기도 하고 혹시라도 하나 구멍을 잘못 꼽았다 그러면 전부 다 다시 조립해야 되는 상황이 발생하는데 정말 아찔합니다. 그런데 그럴 때 이 전동 드릴 하나 있으면 정말 편리하게 오 분? 오 분, 십 분 만에 다 조립을 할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이거는 가정에서, 어, 자취생분들, 특히 남자도 마찬가지지만 여성분들이 있으면 훨씬 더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특히나 요거는 비밀인데요. 딱 보면 뭐처럼 생겼어요? 총같이 생겼잖아요. 머리맡에 두고 주무시면은 혹시라도 그런 일이 생기면 안 되겠지만 강도가 들어왔다. 그럼 총인 척 하면서 쏘면 될 것 같아요. 빵, 빵. 자, 자, 집중! 자, 오늘은 샤오미 전동 드릴에 대해서 알아봤는데요. 가장 중요한 가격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제품 얼마일 것 같나요? 어, 지금 저, 제가 살 때에는 택배비 포함해서 이만 육천 원 정도 주고 샀던 걸로 기억을 하는데, 지금 현재 다나와에서 해외 직구 최저가 검색해보니까 이만 삼천 원 정도 나옵니다. 이거 이만 삼천 원은 그냥 구매하셔도 괜찮을 것 같아요. 어, 장단점에 대해서 말씀 나눠볼게요. 단점은, 어, 비트 사용이 좀 제한적인 것 같아요. 일단 기본적으로 열두 개나 들어있긴 하지만 이 제품 여기에 나와 있는 요 비트 말고 또 다른 모양이 필요할 때도 있을 텐데 일단 나머지 것들이 없다는 거는 조금 아쉬운 것 같습니다. 물론 가격을 고려하면 충분히 이해는 되는 거지만, 어, 아쉬운 건 아쉬운 것처럼, 어, 대한민국 사나이니까 저는 남자답게 냉철하게 비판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또 한 가지, 현장용 드릴의 경우에는 여기 비트를 꼽는 부분이 조절을 할 수 있게 돼 있어요. 이 크기를 크게 키웠다가 줄였다 할 수 있기 때문에 되게 다양한 비트를 꼽을 수가 있는데, 얘 같은 경우에는 육각 렌치로 딱 정확하게 돼 있어 가지고 복수알 타입으로 딱 육각 요거 하나 아니면 다른 걸 꼽을 수가 없게 돼 있습니다. 그 점이 좀 아쉽고요. 그리고 금방도 제가 말씀드렸던 건데 이 비트가 제한되어 있어요. 어, 제가 원하는 거는 일반 가정에서 쓰다 생활을 하다 보면, 어, 엠디에프 판이나 어, 책상 철판이나 아니면 콘크리트 일부나 그런 쪽으로 약간 천공을 할 만한 그런, 어, 드릴링 비트, 코어 비트가 사용할 일이 가끔은 있거든요. 근데 이 제품은 그냥 단순히, 음, 어떤 피스들을 꼽기 위한 그 피스들을 위한 비트다 보니까 벽체를 천공하거나 하는 게 좀 어렵습니다. 또한 그걸 사는 것도 어디서 사야 될지도 잘 모르겠고요. 그래서 그런 점은 조금 아쉬운 것 같아요. 하지만 전체적으로 이만 삼천 원이라는 가격을 생각해보면 나머지 다 용서가 됩니다. 자, 이상으로 오늘 리뷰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어, 재밌게 봐주셨다면 좋아요, 구독 버튼, 알람 설정까지 부탁드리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